놀자고 막
그러게. 아니 근데 크기가 어떻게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냐고.
한 1.5배?
어. 아이고, 못 살아 진짜. 누가 봐도 이노을이 동생 같은. 못 살아. 엄마가 되지 않은 것 같은 억양. 옷까지 꼈어? 이것은 형제간에 싸우는 거야. <laughs> 놀이가 아니라.
밟지 말아줘. 아, 이러면서 이게
이노을이 한 거다 이거. 놀자고. 근데 아빠와 아들 같아. <laughs> 호떡아, 호떡이 아빠 같아.
인스타 보니까 하나 궁금했던 게 호떡이 데려오고 나서 뭐 약간 빠지신 분은 다시 전화 걸었었잖아. 죽었다고 했었잖아요.
2차전이다 이제. 어디가? 너네 어디가? 야, 너네 어디가? 어디 갔어? <laughs> 어디 갔어? 야, 호떡이 살짝 귀찮은 것 같은데? <laughs> 노을이가 너무 계속 들이대는 것 같은데 지금?
이노엘. 어이구, 아니야? 이노엘. 아! 진짜 안 지친다. 이노엘. 야, 너 뭐 먹어? 너 뭐 먹어? 뭐 먹었어? 그래? 어이가 없다, 어이가. 어? 어이가 없다, 이노엘.